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10월 26일 월요일이군요. 예, 뭐 월가는 지금 일주 전이죠. 선거 일주일 전 불확실성 시장이고, 뭐 이때는 다른 재료들이 별로 작용을 못하죠. 이 불확실성 때문에 다 압도돼 가지고, 어쨌든 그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주가가 좀 약세 조정을 해야 사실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 선거 이후에 다시 본격적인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와중에서 이제 연말 다가오니까 배당주 투자가 아니죠. 이거는 배당주 매매, 배당주 테마가 작용을 하고 있고, 이 월가 영향을 받아서 우리 시장도 지난 주말에 뭐 은행 금융주들이 강한 모멘텀 플레이를 했는데, 사실 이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트레이더들이 연말 배당주 플레이를 하는 것이지, 장기 투자자가 뭐 10년, 20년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주가가 뭐 잠깐 올랐다고 해서 사실상 뭐 아무 상관없어요. 주가가 10% 떨어지나 10% 올라가나 사고 팔고 할 게 아니니까. 근데 이제 왠지 괜히 주가 오르면 괜히 기분 좋고 주가 떨어지면 괜히 기분 나쁘죠. 팔 것도 아니면서. 그러니까 이 매매자들은 뭐 괜찮아요. 5% 올라서 제가닥 팔아먹으면 아이고 5% 벌었네 하고 뭐 그런 거지. 그게 매매니까. 그래서 매매와 투자의 구분이 분명하면은 이 투자의 심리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주가 올랐다고 별로 기분 좋을 것도 없고 떨어졌다고 기분 나쁠 것도 없는 상태로 이게 사실 통제가 돼야 마땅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제 배당주 플레이라는 거는 연말의 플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어쨌든 간에 이 배당주가 작용하는 거는 시장이 지금 뭐 다른 것들이 별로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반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그 핫이슈가 지금 삼성전자, 삼성물산, 이 삼성그룹주죠. 그래서 이건희 회장 사망을 통해서 상속 문제로 인해서 지배구조에 대한 관심이 핫이슈입니다. 사실 지배구조 핫이슈는 이게 무슨 퍼즐 맞추기로 오만 그 시나리오를 다 펼칩니다. 이게 시장이에요. 그래서 증권사 리포트들, 뭐 증권사 나 관련되는 정보들이 전부 다 이 퍼즐 맞추기로 지배구조를 갖다가 더 강화하기 위해서 요걸 사고 요걸 팔 것이다. 그런 과정에서 요 회사 주식을 올려서 팔아먹고 저 회사 주식을 다시 사가지고 지분율을 높이는 그런 작업을 할 것이다. 이런 음모론적 시나리오가 압도를 합니다.
사실은 뭐 그런 그 지배구조의 조작이라고 하죠. 그건 지배구조의 변화가 아니라 조작이죠. 이 조작을 하는 행태들이 과거에 많았기 때문에 당연히 그렇게 이제 그런 식으로 예상을 해가지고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충동이 생기고 그런데 관심이 가지요. 그게 시장이고 매매입니다. 그러나 이 플레이에 대한 온갖 시나리오에 대한 예상은 사람마다 애널리스트마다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해보는 거예요. 주먹구구식이냐 뭐냐, 데이터를 가지고 지배구조, 지분을 가지고 합리적으로 예측을 하는 건데, 하지만 그 합리적인 공식에서 예측하는 게 아니잖아요. 대주주의 그 심리 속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아마 할 것이다, 저렇게 할 것이다, guessing이잖아요. 그게 남의 속을 읽어보려고 하는 자기 나름대로의 그 생각이죠. 그러니까 이게 주먹구구식이라는 겁니다. 개인의 주먹구구식. 그래서 그거는 사실 객관적인 어떤 해답이 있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해봐야 그거는 그 사람의 시나리오고 그럴싸하게 들릴 뿐이고, 어떤 사람이 뭐 소설 쓰듯이 마찬가지죠. 소설도 치밀한 그 구도를 짜가지고 이렇게 뭐 가상으로 만들면은 보는 사람이, 읽는 사람이 그럴싸하잖아요. 추리극 같은 거. 그러니까 이 퍼즐 맞추기식 음모론적 지배구조에 대한 추정, 이건 저는 배제합니다. 아무 쓸모가 없는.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하면 결론이 훨씬 더 뚜렷해지고 합리적으로 우리가 추론할 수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하는 것이 바로 투자적 관점으로 보면은 그래요. 매매적 관점으로 보면은 이게 전부 다 이 플레이입니다. 요거 팔고 저거 사고, 요러니까 요럴 때 요거 팔고 저거 사고 미리 가서 대기하고 있고, 이런 걸 갖다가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그것은 뭐 운 좋으면 맞고, 또는 뭐 그걸 영리하게 또 대주주의 의도에 맞췄다면 또 그것도 맞아 떨어질 거고. 그러나 그런 플레이를 전혀 하는 게 아니라 합리적인 투자의 관점에서 본다면 큰 줄기가 이제 두 줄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배구조를 보면은 우선 여기 보이시죠? 삼성전자를 지배하고 있는, 이게 핵심이잖아요. 그죠? 삼성전자를 지배하고 있는 지배구조가 이 삼성물산을 통해서, 그리고 생명을 통해서, 그리고 가족의 개인들 지분을 합해가지고, 이게 이제 합해가지고 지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변화가 일어났느냐. 이 가족 중에 가장 지분이 많은 사람이 한 사람이 사망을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 사망한 지분 이걸 갖다가 상속을 받는데, 이 상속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이제 지배구조가 어떻게 바뀌고 이 관련 계열사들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 이걸 추정하려고 하는 게 퍼즐 맞추기죠. 그래서 그것은 저는 별로 신빙성을 두지 않고 그런 거 기존에 하는 그런 식의 플레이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투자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 사람들의 이제 가족 간의 그 상속 문제인데 사실은 큰 변화가 뭐 어떤 시나리오를 우리가 가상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에 이제 상속세가 천문학적 숫자다. 이게 10조나 된다고 하네요. 상속세율을 하도 높여가지고 이제 뭐 50%, 70%가 되네. 그러니까 지금 18조, 금액 18조어치 상속을 하는데 세가 뭐 세금이 10조가 나간다는, 10조가 들어가야 된다는데, 그러면은 이 10조의 세금을 10조의 세금을 아마 이 이건희 이재용 회장 부회장은 그동안에 이건희 회장이 뭐 7년간 병상에 누워 있었는데 그동안에 준비를 다 했겠죠. 그동안에 그 후계구도 상속에 대해서 준비를 할 시간이 7년이나 있었는데 7년 동안 뭐 열심히 준비를 했겠죠. 그런데 그 준비를 했다면, 만약에 해놨다면 10조를 다 현금을 마련해 놨을까? 세금 낼 돈을. 여기 보시다시피 그래서 너무 많으니까 5년 분할 납부하도록 돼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5년 분할 납부할 거 다 감안해서 한다면은, 예를 들어서 뭐 최선을 다해서 만약 했다고 추정한다면 한 5조는 마련해 놨고 잘했다면 저는 그것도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는데, 일단 뭐 5조는 마련해 놨고 나머지 5조는 5년 동안 분할해서 내야 된다. 최고로 만약에 우리가 추정을 해도 그 정도로 예상하면 충분할 거예요. 그러면 향후 5년 동안 열심히 그 세금 낼 돈을 마련해야 되는데 지금 뒤로 빼돌리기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요즘 세상에 어림도 없죠. 특히 삼성은. 그러니까 방법은 뭐냐? 배당을 많이 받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배당이 늘어날 거라 이렇게 우리가 추론할 수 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삼성물산에 대한 배당이 많이 가급적이면 최대한 높여서 배당할 것이다. 이렇게 된다면은 이 지배구조 개편, 이 변화는 삼성전자나 삼성물산에게 긍정적이에요. 앞으로 배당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한 줄기를 우리가 추론하면 충분하다. 퍼즐 맞추기 이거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투자자에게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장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 배당 더 많이 주겠네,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도 충분하다. 그리고 두 번째, 그거는 이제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그동안에 배당받은 거 다 모으고 모으고 열심히 해가지고 뭐 또 차명으로 뭐 가지고 있었던 혹시 주식 있었으면 그런 것도 팔고 뭐 해가지고 지분율 떨어뜨리지 않기 위해 가지고 뭐 현금을 열심히 마련해 놨을 것이다. 이런 가정을 하에 하는데, 그렇게 아무리 하더라도 저는 이게 10조 5조라는 걸 마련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봐요. 불가능할 거예요, 이게. 지금 그 LG그룹이 상속 세가 1조 가까이 나왔는데 이걸 못 내가지고 5년 분할 납부하는데 떡을 치고 있다고 하잖아요. 발버둥을 치고 있다고 하잖아요, 이거 내려고. 근데 1조도 안 되는 돈을 내려고 5년 분할 납부하는데 저렇게 삼성이 아무리 뭐 큰 재벌이라 하더라도 5조 10조를 갖다가 세금 낼 돈을 그 은행에 예금해 놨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제 생각에는 이게 상속 포기할지도 모른다. 제 추론으로는. 만약 상속 포기해버리면 어차피 이재용 부회장이 얼마 전에 그거 뭐 재판 받기 전에 선언했지 않았나요? 자기가 2세한테 상속해줄 안 해줄 생각이라고 그때 발표했잖아요. 그럼 안 해줄 것 같으면 자기도 이거 상속받을 지배구 가족 지배력 가지려고 상속을 억지로 이렇게 무리하게 받을 필요가 없지 않을까? 그러면은 안 받아도 뭐 이만큼 지금 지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 배당 앞으로 받으면은 뭐 그걸로써도 자손 대대로 먹고 살 텐데 뭐 구태여 뭐 골치만 아프고 지배력 대주주 지위 가지고 있으니까 자꾸 감옥에만 자꾸 들락날락하고 뭐 이래서 안 할지도 모르겠다. 그 상속 포기해버리나 이거 돈 내고 받으나 지분 비율이 뭐 그게 그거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볼 때. 이거 받으려고 다른 거 있는 지분 팔고 그 돈 내고 이거 받으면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그게 그거지 뭐.
그래서 저는 어쩌면 상속 포기라는 큰 카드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두 번째, 그리고 가장 합리적으로 다 마련하고 준비가 다 돼 있고 해가지고 이제 추가적인 돈만 조금 더 5년간 내면 된다 할 때는 이제 배당 증가가 예상이 되는데, 이거 아예 상속 포기해버린다고 하면은 뭐 뉴스 감으로서는 엄청난 뉴스가 되겠죠. 뭐 종편들 난리 나가지고 종편들 뭐 호재 만났지 뭐 이거 일주일 내내 울고 먹어도 되겠네. 어쨌든 간에 가상 시나리오인데 그렇게 한다면 저는 그것도 가능하다고 봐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어떻게 되느냐. 야, 이게 지배구조가 엄청나게 변화되느냐. 그럴 것도 없습니다. 이게 기껏해야 여기 나오잖아요. 이건희 회장 뭐 4%밖에 안 되잖아, 삼성전자. 삼성물산이 얼마 안 되고, 삼성생명이 뭐 한 20% 되네. 뭐 이거 포기해버린다고 해서 큰일 날 것도 없어. 지분이 크게 바뀔 것도 없어. 다만 대주주 지분이 약화되지요. 대주주 지분이 약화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래 되면 기업들의 이게 이제 주가 영향이 어떻게 되느냐. 호재예요. 대주주 지분 약한 데는 기업 사냥꾼들이 먹잇감을 찾아서 이렇게 구미가 당긴다 이거예요. 이 지분이 약하니까 내가 이거 공격해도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런 기업 사냥꾼들, 액티비스트들이 많이 주변에 이제 모여들면 주가는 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가상이긴 하지만 그런 심리가 작용을 한다는 것은 호재가 되는 거잖아요. 주가의 호재죠, 뭐. 그리고 액티비스트들이 공격의 최종 목적은 뭐냐? 그 회사를 잡아먹는 게 아니에요. 그 회사에 압력을 넣어가지고 배당을 많이 받아내는 거잖아요. 그동안에 우리가 많이 경험했잖아요. 해외 activist들이 공격해가지고 배당 많이 내놔라고 많이 공격하다가 포기하고 가기도 하고, 결국은 이것도 결국은 배당을 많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호재가 된다. 뭐 주가까지 오르면 뭐 더 좋고 아니면 말고, 어쨌든 간에 궁극적으로 이 지분이 이제 승계가 되면서 세금 내야 되니까 자꾸자꾸 지분율은 줄어들어요. 대주주 지분율은 줄어들고. 그래서 대주주 지분율도 줄어들면은 주가의 호재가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기업 가치, 실질적으로 기업 경영을 효율화하는 가치 측면에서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책임 경영, 독립 경영, 대주주 간섭이 적어지니까 기업 가치가 올라갑니다. 이게 미국식으로 간다는 거죠. 결국 미국식으로 가고 대주주들은 후선으로 물러나고 배당 소득만 가지고 가고 이렇게 되는 효율적으로 가는 큰 그 물줄기를 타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과정은 기본적으로 기업 가치에도 긍정적이고 주가 측면에서도 긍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삼성물산이든 삼성생명 화재든 삼성전자든 주식 투자자에게는 나쁠 게 없고 좋은 신호다. 요 정도로 투자에 저는 조언을 드리고, 이 그 개별 기업별로 뭐 이런저런 시나리오를 구도를 이렇게 저렇게 상상해 가지고 하는 것들은 그냥 바둑돌 이리 놔보고 저리 놔보고 하는, 그 뭐 매매자들은 뭐 그렇게 뭐 해서 또 매매들을 열심히 매매들 하겠죠. 예, 그렇게 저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